여러분 약간 동기부여가 안 될 때 뼈 맞고 싶을 때 읽으면 좋은 책 두 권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세이노의 가르침, 두 번째는 일본 전산 이야기입니다. 이 두 책 제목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둘 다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무언가를 이루거나 성취하려면 인생의 특정 부분은 진짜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해야 된다, 갈아 넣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워라밸 챙기면서 일하는 것과는 좀 거리가 멀어가지고 어, 어떻게 보면 좀 거부 반응 들 수 있어요.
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오백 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근데 제가 주변에 무언가를 이루고 성취하신 분들을 보면 특징이 뭐냐면요, 지금은 조금 여유 있게 살더라도 어느 한 시점에서, 인생의 한 시-, 시점에서 진짜 미쳤다 소리 좀 들을 정도로 되게 뭔가를 집중해서 열심히 하신 분들이 많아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그렇게 한다고 해서 반드시 뭔가를 이루는 건 아닌데 무언가를 이루신 분들 중에 어떤 시점에 죽어라 뭔가 노력을 안 하신 분들은 없더라고요.
파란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그래서, 어, 인생의 전체에 걸쳐서 죽기 살기 하라는 건 아닌데 어떤 특정 시점에는 진짜 열심히 해야 뭘 이룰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합니다. 근데 여러분 안타까운 건 저는 지금 회사도 한 팔 년 정도 다녔고 독립한 지도 이제 꽤 됐는데 지금 십오 년, 십육 년째 갈아 넣고 있어요. <laughs> 인생의 커리어의 전반의 시간을 모두 다 열심히 갈아 넣고 있어요. 저는 회사 다닐 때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근데 아직도 부족한지 아직도 뭔가를 좀 여유 있게 할 짬밥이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아직도 헉헉대면서 하고 있습니다. 죽기 살기로 하고 있고, 아 진짜 이거를 내일도 할 수 있을까, 모레도 할 수 있을까, 너무 힘들다 싶을 정도로 가까스로 하고 있어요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파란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있다.